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일 분 묵상, 오늘 잠언 이십 장입니다. 지혜로운 삶을 위한 여러 가지 교훈들이 주어집니다. 사람이 자기의 계획과 의지대로 행하는 것 같아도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 걸음을 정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이라고 잠언 기자는 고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그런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인정하지 않는 것은 미련하고 악한 행위가 됩니다. 또한 잠언 기자는 하나님의 등불은 인간 영혼의 깊은 곳, 숨은 동기까지 정확하게 비추고 또 아신다고 고백합니다. 정말 두려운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참으로 인정한다면 우리 마음속에 깊은 동기를 헤아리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혹시 내 속에 나 자신조차도 알지 못하는 더럽고 악한 동기가 숨어 있지는 않은지 늘 성찰하는 삶을 살지 않을 수 없겠지요. 오늘 말씀에는 부정적인 행동과 그 결과들에 대한 묘사들이 많이 나옵니다. 술에 미혹되는 것, 늘 다투는 것, 남들 심을 때 노는 안일함, 잠자기를 좋아하는 게으름, 두 마음을 품는 거짓, 한결같지 않은 말과 행동을 하는 위선, 부모를 업신여기는 것, 경솔하게 서운하는 것 등에 대한 경고가 주어집니다. 이런 행위들은 아주 파괴적인 결과를 불러옵니다. 단지 윤리 도덕적으로 좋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이 미워하는 행위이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행위이며 마침내 흑암 중에 그 생명이 꺼지게 되는 행위입니다. 무겁게 받아들이고 명심해야 할 말씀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날을 생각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몇 차례에 걸쳐서 왕의 다스림에 대한 말씀들이 반복됩니다. 왕의 진노를 건드리는 것은 위험할 뿐 아니라 미련한 짓이라고 했습니다. 왕은 심판 보좌에 앉아서 한눈에 죄를 가려내고 악인을 키질하여 처벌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주목해야 할 것은 왕의 그 권좌를 지켜주는 것, 지켜주는 가장 큰 힘은 폭력을 행사하는 것이 아니라 인자와 진리로 다스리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왕은 인자와 진리로 스스로 보호하고 그의 왕위도 인자함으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서리라 라고 말씀해요. 우리가 비록 왕은 아니지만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했으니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성품인 인자와 진리로 사람들을 대함으로써 견고하게 서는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